안녕하세요. <laughs> 장희령입니다. 저는 오늘 파리로 가는 비행기를 탈 건데요. 지금 시간은 8시쯤 되었고요. 저희는 9시 40분에 탑승을 해서 10시 10분에 출발을 할 건데요. 지금은 장기주차를 하고 이제 순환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요. 일단 비행기에서 시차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잠은 아마 자지 못했어요. 그래서 정신이 좀 반쯤 나가 있는 상태지만 그래도 즐겁게 여행을 해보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는 파리로 오늘 한번 신나게 놀아줄게요. 보렵니다. 출발! 파리에서 처음 메뉴 뭔지 모름. <laughs> 뭔지 모름. <laughs> 난 이거가 먹어보고 싶어. 이거 뭐지? 치즈랑 뭐랑 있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맛있다.
맛있는 냄새.
숟가락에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엄청 엄청 느끼한 맛인데 진짜 맛있어. 이게 너무 맛있잖아. 완전 럭키비키잖아. 계란이랑 이거는 케첩이랑 먹어봐야겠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제일 핫하다는 편집샵을 가고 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파리에서의 첫 쇼핑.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너무 예뻐, 색깔. 미쳤다.
그냥 기본 흰 티를 골랐다. 모자는 사고 싶은데 머리를 너무 꽉 잼해서. 너무 예쁜 거 많다 근데 여기. 띠롱. 티셔츠 하나 더. Get. 너무 예쁘다. 세상에. 와. 세상에 색감이 미쳤다. 이거를 사갈 것이냐 말 것이냐 고민이 된다. 근데 너무 예뻐. 와, 예뻐. <laughs> 이런 건 들고 가면 깨지겠지? 아, 예쁘다. 세상에, 왜 이렇게 예쁜 게 많은 거야. 귀여운 노트도. Get. 두 번째 맛집. 파리에서 두 번째 식사. 마르게리타와 트러플 파스타. 그죠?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풍미가 다르다. 이제 르메르랑 도버 스트릿을 가는 중입니다. 과연 득템할 수 있을지? 네, 약간 찍었나봐. 조금 속 쓰려. <laughs> 이제는 말해.
카메라 켜봐야지. 뭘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도버 스트리트 도착 후.
그렇게 보던 에펠탑이 앞에 있다니. 우와, 에펠탑이다. 에펠타워가 눈앞에 있다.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게 제일 신기하다, 나는. <laughs> 조금 힘들지만 보람찼다. 왜냐면 예쁘기 때문에. 에펠타워 뒤. 빨리 불 켜줘라. Onion soup. 기분 좋아. 너무 예뻐서. 바로 파리다. 비 오니까 낭만도 있고 너무 좋다. 잘 안 보여. 안녕, 에펠탑. 와, 멋있다. 안녕. 얌, 텐션 떨어졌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완전 최고 최고 최고. 진짜 알리오 올리오 중에 최고야. 최고. 진짜 맛있다. 약간 와인 마시니까 조금 졸린 것 같기도 한데 괜찮아. 이겨낼 수 있어. 화이팅! 우리는 이제 편집샵에서 쇼핑을 하고 그리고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오늘은 파리 와서 처음 지하철을 타는데요. 파리 지하철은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한번 제가 잘 모르지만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 예, 발음이 안 되네. 오늘은 신발을 득템을 할 것이다. 과연. 살말 고민. 그냥 회색 모델이 없네. 쇼핑 완. 신발 신음. <laughs> 몽마르트 올라가는 길. 근데 요런 게 있네. 아주 귀엽크롬. 15분 남았습니다. 아, 진짜 멋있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자물쇠들이 있네요. 다들 커플이신가봐요. 참나. 와, 파리 시내가 한눈에 정말 예쁘다. 날씨까지 완벽. 아, 세상에. 그냥 집에 들어가기 아쉬워서 온 사누키야. 두구두구두구두구 템푸라 우동. 야. 최고. 숙소 근처 맛있어 보이는 빵집에 오전 8시부터 왔습니다. 후.
안녕. 저는 지금 OFR을 가는데 크루아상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OFR로 가고 있는데 10시 오픈이라 지금 시간이 아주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OFR 근처에 예쁜 카페가 있으면은 좀 앉아서 쉬다가 이제 OFR 가서 구경도 하고 뭐 예쁜 그런 가방 같은 거 있으면 사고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 <laughs> 뜻밖의 쇼핑. 너무 예뻐. 쇼핑 성공! 우연한 곳에서 자켓을 하나 샀다. 아, 저기구나. 내가 사진에서 본 데가 저기구나. 이렇게 딱 붙어있네, 오랑주리랑. 예쁘다. 그래서 잠깐 여유를 부려본다. 다행히 비가 안 와. 너무 좋아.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 그래서 저희는 빨리 미술관으로 가서, 저는 사실 모네 수련만 보면 되거든요. 너무 아름다운 걸 한번 직접 눈으로 담아보겠습니다. 나왔더니 비가 아주 많이 온다. 하지만 비 오는 파리도 낭만 있는걸? <laughs> 끌어 올려! 안 올라가. 다리 아파 죽겠어.
찌롱 야외 앉았지롱. 예약 안 하고 왔지롱. 루브르가 한눈에 너무 명당에 앉았다. 치즈를 내 맘대로 뿌렸더니 이렇게 돼버렸네. 괜찮아. 너무 낭만 있잖아. 비 오는 파리. 낭만 있다. 거리가 너무 예쁘다. 여기는 루브르 박물관 근처인데요. 아주 낭만 있는 풍경을 제 눈으로 담기가 너무 아까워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어떠신가요? 좋으시면 소리 질러! 예! <laughs> 오케이. <laughs> 미안합니다. 지하실로 내려가. 와, 신기해. 조심해. 우와, 뭐 동굴이야? 슬리퍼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 너무 신기하다. 와, 무슨 비밀 공간 같아. 벌써 다 찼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You should have never say you love me when you laid across my folding bed. You should have never say you love me when you laid across my folding bed. Drinking your white lightning, baby.
승. <laughs> 오늘도 아침에는 크루아상을 먹습니다. 맛있다. 되게 잘한다. 너무 고소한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여기는 샹젤리제 루이비통 호텔이 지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오픈을 안 했다. 오픈런. 띠롱. 기대하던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아, 숟가락 주는 거 너무 좋다. 와, 진짜 맛있다. 이제 맛있는 밥을 먹고 배를 든든하게 채우고 오페라 쪽으로 살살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젤라또를 맛있게 먹어볼 거예요. <laughs> 저는 파리가 처음이라 이런 데 가봅니다. <laughs> 띠롱! 꽃모양 아이스크림 라지로 시켰어요. 맛있게 먹으세요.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짠! 이제 팔레루아얄 맞아? 팔레루아얄. 하여튼 어떤 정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원으로 가서 한번 구경 싹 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네. 굉장히 멋있다. 여기는 제가 와보고 싶은 정원이었는데요.
많이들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아, 팔레루아야 <laughs> 공원입니다. 한번 제가 입성해 보겠습니다. Let's go! 어디로 가야 될까? 제가 여기 살.